여러분, 제가 오늘 촬영 날짜라서 아침에 눈을 떴는데 바깥에 눈이 이렇게 많이 온 거예요. 이 눈이 이렇게 많이 왔을 때 하얀 도화지 같은 곳에 웨이비룸이 서 있는 장면을 저희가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걸 오늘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에 제가 여기 양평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양평에 위치한 웨이비룸 설치된 현장이고요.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웨이비룸은 뭐냐? 웨이비룸 육 평짜리 모듈 두 개를 이 층으로 쌓았습니다. 근데 이 두 개가 특이한 건 일 층과 이 층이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긴 모듈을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두 개를 이게 적층한 케이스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들어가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일 층과 이 층을 두 개의 객실로서 본 거예요. 그래서 한 가족, 한 팀이 왔을 때 한 층씩 쓰게 되는 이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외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피디님 같이 가실까요? 여러분, 이 일 층에 위에 보면 캐노피가 있습니다. 캐노피가 이게 막아주고 있고 앞에 데크로 인해서 이게 테라스가 생기는데요. 그리고 여기에는 슬라이딩 통창이 있는데 이 슬라이딩 창을 열고서 쉽게 쉽게 나올 수 있고 안에서도 바깥의 view를 아름답게 볼 수 있는 이런 오프닝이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세컨하우스의 가장 메인 공간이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맛있는 거 드시면서 바깥의 view도 보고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이러지 않을까? 좀 그림이 그려지네요, 머리, 머릿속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세컨하우스를 만드시면 어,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실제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안에 내부 공간 한번 이제 설명드릴게요. 이 공간은 출입문이 이쪽 사이드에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실까요? 저 안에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현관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중문이 있습니다. 이 중문의 용도를 제가 이따가 또 한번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이 공간의 일 층, 이 층이 똑같아요. 그리고 이런 문을 통해서 내부에서 잠글 수도 있거든요. 두 팀이 왔을 때 한 팀씩 각각 층을 사용하면서 프라이빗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이 공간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면은 거실 공간에는 침실이 없어요. 소파만 이렇게 있는데 이 소파 아래쪽을 펴면 이게 침대로 변합니다. 소파도 되고 침대로도 활용될 수 있는 이런 가구 제품을 통해서 이 작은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잘 어, 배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바깥에 view도 보이고 문 열고 나갈 수도 있고, 뒤쪽을 보게 되면 나갈 수는 없지만 문 열고 환기시킬 수 있는 이런 공간, 이 공간에서 맞바람 치면서 환기도 잘 내고 시원하게 활용할 수 있는 거실인 것 같습니다. 이 거실 공간과 이어지는 이 공간은 주방입니다. 그리고 주방 더 뒤쪽으로 보시면 욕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어, 소파에서 이렇게 이어지면 여기는 주방 공간이에요. 주방에 이제 싱크볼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 여기 인덕션을 통해서 같이 요리할 수 있는 이런 공간, 상부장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엔 하부에는 온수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위에는 옷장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 여기 냉장고 들어가 있고, 여기 하부에는 세탁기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걸 빼면은 밥솥 이런 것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건축주님은 이 위쪽을 전자레인지를 배치하셨습니다. 이 가전기기가 들어가는 공간들을 빌트인 시킴으로 인해서 깔끔하게 보이려고 제가 빌트인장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공간에 이런 가전제품을 배치하면서 좀 더 편안하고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다는 게 장점일 것 같습니다. 이 욕실로 들어오게 되면 세면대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이렇게 bathtub이 이렇게 어, 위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에 바깥에 저 눈이 온 풍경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이 반신욕 하고 싶어요. <laughs> 너무 춥기도 하고 따뜻하게 반신욕 하면서 바깥에 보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공간이 세컨하우스의 또 너무나 큰 매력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제가 보이는 곳에서 양변기가 위치되어 있는데, 가장 이 공간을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여기서 바깥에 보는 view, 이게 가장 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갈 때 여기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여기 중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현관문이 있잖아요. 이 공간이 공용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일 층을 거치지 않고 일 층을 보지 않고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완전 분리시킨 이런 공간입니다. 이 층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여기 이 층으로 오게 되면 이 층에 신발 벗는 공간이 있고요. 이 층에 신발 벗는 공간에 이 신발장도 리바테 제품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이 있는데 view를 볼 수 있는 창이긴 하지만 이게 메인 목적은 소방창이에요. 그래서 이 층으로 이렇게 건물에 올라가게 되면 소방에 대한 시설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소방창이 이 층에 적절한 위치에 들어가 있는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층에 오시면 일 층에 데크랑 연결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층 같은 경우도 이 층에 문을 열고 나가면 이 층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데크만큼의 공간을 이 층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게 이 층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그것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레이아웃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일 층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view가 다르네요. view가. 욕실의 view가 달라요. 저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 층 view가 더 좋은데요? 이 층은 어, 위에서 내려다보기 때문에 더 이게 어, view 확보가 더 잘 되는 장점도 있긴 한데, 여기서 반신욕을 하거나 이제 샤워를 할 때 어, 밖에서 누가 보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이 층은 볼 수 있는 공간이 이 view가 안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더 프라이빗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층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욕실은. 여러분, 내부 공간은 설명 다 드렸고요. 이제 이 층 테라스를 제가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층 테라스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데크와 사이즈가 똑같다 보니까 이 층에서 보는 풍경 한번 보시죠. 풍경은 정말 좋고요. 저는 이 층으로 해서 들어갈 겁니다. 여기서 신발 벗고 이 층으로 바로, 이 층 거실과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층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네요. 네, 여러분, 이 층에 다시 이 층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공간 어떠셨나요? 오늘 보여드린 공간은 조금 더 특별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두 팀이 각각 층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게 설계되었고, 그리고 이 공간은 실생활을 하는 공간보다 내가 주말마다 와서 지인들과 같이 정말 놀기 위한 공간이라는 거, 그게 가장 큰 두 개가 특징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을 이렇게 보여드린 적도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이 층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잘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단층을 원하냐, 이 층을 원하냐, 그리고 어떤 목적으로 활용할 거냐, 이거는 전적으로 건축주님의 스타일에 맞춰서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영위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맞춰서 좀 커스텀 해드리고 어, 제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연락을 주시고 한번 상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리 꼬, 다리 피고 임마.